안녕하세요. 전형옥화가귀촌스토리. 네, 오늘은 멸치볶음을 하는데요. 이 멸치볶음에 물엿, 설탕 넣지 않고 후라이팬에 볶지 않고 하는 멸치볶음으로 해보겠습니다. 멸치는 이렇게 중간 크기보다 좀 작은가요? 볶음용 멸치를 구입했어요. 볶음용 멸치로 이제 멸치볶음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멸치볶음에 매실액을 넣습니다. 매실액 넣고 여기에 저는 고추장을 좀 넣어요. 고추장 넣고 그다음에 마늘을 이렇게 갈랐죠. 이렇게 마늘, 또 청양고추 농사져서 빠놓은 거, 말려서 빠놓은 거 넣습니다. 네. 그리고 호박씨, 맷돌호박 통째로 껍질째 말린 거 얘를 넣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얘를 이렇게 좀 저어줘요. 네, 정도 이렇게 저어줬으면 여기다가 이제 멸치를 넣습니다. 네. 멸치가 이제 어느 정도 이 수분이 좀 흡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잘 버무려 줍니다. 근데 이게 지금 좋은 거는 저는 이 호박씨 깨소금이 있어서 이게 해먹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물이 많이 있고 물이 줄줄 흐를 수 있고 또 접시에 놓으면은 그 물기가 쭉 밑으로 빠지고 멸치는 좀 바슬바슬한 느낌? 그런 느낌인데 이 호박씨가 조금 더 넣겠습니다. 호박씨가 호박씨 깨소금이 그걸 다 잡아줘요. 이렇게 한번 더 넣을게요. 좀 듬뿍 넣어요. 그러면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아주 이 물기를 잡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후라이팬에다가 많이 볶지 않아도 딱딱하잖아요. 후라이팬에다 볶으면 딱딱한 다음에 식으면 강정처럼 다 붙어 있죠. 그래서 그게 저는 너무 싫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멸치가 촉촉하게 어느 정도 이렇게 됐죠. 그리고 양념이 같이 다 이렇게 버무려졌어요. 이 상태로 해서 접시에 옮겨서 이제 렌지에다가 돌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여기 맨 위에다가 이제 참기름을 조금 넣어요. 많이 안 넣고 참기름을 이렇게 둘러줘요. 요거를 렌지에다가 렌지 집집마다 다 틀려서 어떨지 모르지만 저는 요거를 데우기로 두 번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네, 옮겨 보겠습니다. 여기 데우기가 있는데 이렇게 데우기, 예, 데우기가 있죠. 자동 데우기. 요 자동 데우기가 자동으로 한번 끝나면 한 번 더 돌려요. 두 번을 돌려요. 그냥 이 오이 부분에 있는 찜으로 돌리면 딱딱해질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데우기로 요거를 좀 잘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데우기로 두 번 돌리는 거. 한 번 이렇게 돌렸어요. 네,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데우기로 돌아가는 동안에 제가 이거를 한번 설명 좀 해볼게요. 요 고추 요거는 텃밭에다가 농사를 져서 냉동에다가 이걸 해놓고 먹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냉장고를 많이 차지하고 냉장고에서도 좀 약간 수분이 있어서 맛이 좀 안 좋아지도록 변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려서 빻아서 집에서 그냥 빻아서 저렇게 두고 양념으로 쓰고 있습니다.
또 이 호박씨는 맷돌 호박을 농사를 짓는 게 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 요리를 해 먹을 때마다 호박씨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호박씨를 잘 씻어서 말려서 살짝 볶아서 이렇게 호박씨째, 그러니까 씨가 있어서 호박씨를 못 먹는데 방앗간 가서 해오기도 그래요. 잠깐만요. 한 번 더 돌릴게요. 이렇게 한 번 더 돌린다는 거죠. 자동으로. 네. 그래서 이렇게 그 씨가 있으면 방앗간 가서 빻오는 것도 좀 번거롭고, 그래서 씨를 살짝 볶아서 씨째 이렇게 빻아요. 그래서 이거를 육수 낼 때도 먹고 또 이렇게 깨소금으로 사용을 해요. 나물 무치고 뭐 다 돼요 이게. 뭐 깨소금보다 더 고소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먹는데 요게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멸치를 저렇게 해보았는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저렇게 늘 해먹고 있습니다. 영양면에서도 좋고 또 사용했을 때 맛과 향이 아주 풍부해서 좋아요. 맛이 고소하고, 네, 이렇게 데우기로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네, 꺼내 보겠습니다. 네, 꺼냈어요. 이 상태가 됐어요. 이 상태가 한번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국물 하나도 없이 이렇게 자작하게 그냥 이렇게 볶아졌다 그럴까요? 쪄졌다 그럴까요? 네, 그래서 훨씬 먹기에도 부드럽고 또한 이빨에 달라붙지 않고 아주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즐겨 먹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네. 아주 부드럽고요. 그리고 이빨에도 안 달라붙고, 마늘 향과 또 그 고추, 그 청양고추의 매콤함, 그리고 그 참기름을 살짝 넣고 이렇게 익히니까 아우 막 너무 색달라요. 그리고 그 얼큰함이 확 돌아서 밥이 먹고 싶은 밥도둑 같은 그런 멸치 조림입니다. 멸치 조림, 볶음? 예, 다 될 것 같아요. 조림이라 해도 되고 볶음이라 그래도 되고 아주 맛이 좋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드시는지요? <laughs> 저는 이렇게 해서 먹어서 소화도 잘 되고 충분한 영양을 멸치의 칼슘을 보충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